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채팅 왜 안 보이냐 근데.
처단합니다.
야, 그리고 나는
음.
다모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편집통의 기본이야.
저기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넌 죽었다.
그 성의를 표해주고
이게 망디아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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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디아나다.
너 처음부터 근데 공인가 들켰어.
아니 나 공디아나 걸려도 상관없어.
나 왜?
구속!
내려와 이놈아! 빵!
하세요.
왜 나한테 주는 거야?
누나가 좋은가 봐.
나 보통 맞으란 소리가 이거? 그 와중에 끊겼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마티는 저럴 거라도 있지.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큐케 있잖아 너는. 야 씨발, 솔직히 이키 상타치가 큐케 아니냐? 마틴 이키 상타치가 시즌이 큐케일걸?
온다. 카파.
아,
왜 아무도 안 오세요?
기꺼이 응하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단합니다. 여기까지. 처단합니다. 치우세요.
뭐야?
네 거야.
어, 야, 나, 나, 나 너무 들어간 것 같은데? 난 죽는다.
아오, 안 들어가서.
이게 뭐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야, 리사 개그뽕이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쟤네 이제 저거 깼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쟤네 삼 번 못 깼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야,
왜 이리. 아, 잠깐만.
치우세요.
배 아픈데.
우리는 새로운 팀이 맞죠?
아, 야,
자중하세요.
할 수 있었는데.
음, 뭐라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만.
어느 가문의
저리 안 가, 이놈아?
방해! 끝!
그 방해는 안 되는데. 참,
너무 눈을 저의 스승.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일부러 안, 안 넣었어. 아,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귀신 동시에 두 개가 나와가지고.
집중해.
아, 살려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
자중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아,
처단합니다.
여자가 따라온 느낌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따라왔네.
개까비.
누나 도대체 거기서 그걸 왜 써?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텔라라, <laughs> 텔라라로 걸리라고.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내가 다이무스를 해보기 전에는, 아니, 다이무스는 왜 저렇게 궁을 안 꼈다가 저렇게 헛, 헛손질을 해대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
소름이다. 약간 이제 아
근데 이제 내가 하니까, 야, 씨, 이해가 간다, 야.
<laughs> 다무 은근 재밌는데 어려워. 채찍으로 때리고 싶지만 리사가 있네? <clears throat> 근데 적팀도 딜이 안 나올 거거든? 저 종류는.
근데 저기 실질적인 원딜이, 실질적인 원딜이 탄야밖에 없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성의를 표하죠.
아, 탄야가 있구나. 탄야를 못 봤네.
근데 탄야가 너무 아파.
승복하세요.
이게 왜 잡혀, 씨.
치우세요. 갑니다. 굿. 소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채찍이다. 오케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쿨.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어, 야, 여기 리사도 있다.
치우세요.
누나?
안녕.
같은 거 보지 마. 같은 거 보지 마.
자중하세요.
심한도도 없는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처단합니다.
음, 음, 야, 밀리는데? 아니, 근데 쟤네는 탄야라도 있지. 우리는 원딜이 없어.
음, 그렇네.
처단합니다.
우리는 다 서포터구나.
어, 쟤네는 탄야라도 있잖아.
음, 뭐라.
준비됐어? 구속! 가여워라.
나이스. 여기 둘 다 깔렸어.
힘을 베푸주시죠. 치우세요.
아이.
어느 가문의 분, 어느 가문의 분.
근데 난 방이야.
날 거기까지
아군이
내꺼.
승리를 해야죠. 더블 킬.
봐봐, 여기는 대신 내가 딜이 있잖아.
처단합니다.
초반엔 내가 다 압도해주마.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잘한다.
아, 아, 칭찬 너무 좋긴 한데 뭔가 칭찬이 잘났다 이놈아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음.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이뻐. 디아나가 입으니까.
뭐,
이거 원래 어린애가 입어야 더 이쁘긴 한데 어린애 캐를 하는 게 없어. 샬롯도 똥캐 됐고, 어,
아, 디아나? 그거 리첼이 입었, 입었, <laughs>
그냥 누나의 누나가 좋아하는 캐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아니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갑니다.
나도 그래서 탄야 줄까 뭐 어떻게 줄까 했었는데, 근데 탄야가 솔직히 이렇게 밝은 옷 입어도 이쁘긴 이쁠 거야.
응. 탄야, 의- 아니, 근데 탄야 그거 남색 어울려.
탄야가 오히려
남색이 어울릴걸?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준비됐어?
승복하세요.
따끔할 거야. 죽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야, 야, 씨, 녹는다, 야.
근데 진짜 솔직히 이 게임에 서포터가 진짜 쓰레기인 거 맞는 말인 것 같아.
자중하세요.
그 마음.
난 죽는다.
자중하세요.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
아니야, 근데 잘하면 좋아. 잘하면 좋은데,
아, 이 비명 소리.
음. 근데 여기는 서포터들이 딜이 너무 심각하게 낮아.
인정.
솔직히 서포터라고 어느 정도 딜은 돼야 되는데, 심각하게 다 낮아.
심지어 심지어 롤, 롤에서도 소나도 그렇게 딜이 나쁜 애는 아니거든?
갑니다.
후반 가면은? 근데 얘네는 후, 후반 가면 딜이 다 나빠져.
어. 서포터라고 딜을 너무 낮게 줘가지고 그래.
어, 맞아. 리사도 옛날에는 진짜 드라곤 오프였는데.
아, 리사는 근데 그거 너무, 너무, 너무 사기였고. 한타그 노프는 좀 에바고.
저의 실수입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저쪽은 탄야 죽으면은 끝장이야. 탄야부터 죽여야 돼.
근데 탄야가 안 죽어.
그러니까 저 탄야부터 죽여버려야지. 근데 심지어 스텔라도 은근 딜이 아파. 일, 일, 일 장 일 모야.
일장 일모.
어.
텔라 공공이 환상당해서 그래.
잉글랜드님이 하는 말이 뭐라는지 알아? 까미유 마틴 물음표. <laughs> 솔직히 까미유 세. 마틴도 상당히 세.
까미오는 딜로 가면 세. 마틴도 잘하면 세긴 세.
음.
근데 대신에 둘 다 뚜벅이잖아.
그치.
내 능력이 가문의 승리를 이끌 것입니다.
윌라드도 딜포터로 만들었으면은 얘도 딜포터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걘 근데 좀 약간 힐링기라서.
심지어 내가 아는 히어로 형이 그러는데 시드니가 쓰레기인 이유 자원기가 하나밖에 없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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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리사는 그래도 두 개가 있잖아.
갑니다.
칸타빌레, 궁극기.
응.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근데 야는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심지어 스턴, 스턴이라고 하더라도 좀 일 초니까 좀
그래서 쿠키가 너무 상타치라서 솔직히.
이번에 좀 너무 사기급으로 나오진 않아.
사기는 막 그렇게 막 사기다 사기다 하면서 찬양할 정도로 사기는 아닌데, 애가
거기까지! 힘을 보태주십시오.
이거 준비됐어?
쿠키가 너무 근- 그러니까 근태 살려놓고 다시 근태를 죽임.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아, 너무 아픈데?
너무 눈을
벨저 실피다.
대전은 아까부터 실수였어.
<clears throat> 네오플식 밸런스 맞추기. 서폿은 딜, 세면 뚜벅, 안 세면 견제력.
맞는 말이라고 해야 되나?
그치, 솔직히 리사는 딜 족다 없는데 멀리에서 견제가 가능하잖아. 겁나 쉽게.
근데 시드니는 그렇게 견제가 가능한 건 아니고 가까이 붙어서 시드니는 이렇게 스턴을 걸어야 돼.
아니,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러는데 얘 보고 딜이 하향할 거라고 하는데 얜 딜 더 이상 하향하면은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그냥 쓰레기야. 신규로 나온 신코 쓰레기. <laughs> 완전히.
쓰레기긴 해. 솔직히 쓰레기긴 해. 근데 예쁘잖아.
성의를 표하죠.
<laughs> 이것이 바로 진정한 룩점.
갑니다.
누나?
너 뭐하냐?
뭐야?
치우세요.
내가 만약에 그 들어가면 죽을까봐.
거기까지. 구속! 행복하세요.
아, 야,
준비됐 처단합니다. 너무
야, 쟤 너무 잘 컸는데, 이제?
이 부족함을 탓해야지.
공 쓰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어우, 짜릿해야 다 뒤지겠네. <clears throat> 근데 저거 죽, 저렇게 죽어버리는데 뭐 어떻게. 나는 죽기 전에라도 궁 쓰는, 궁 쓰고라도 죽지. 항상 내 영상 보면 그러더만. 벨저 실비다.
어느
죽었다.
어, 그래도,
사람도
오, 호자 살았어. 안돼, 누나 가지마. 거기 옆에 탄야 있어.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씨발. 전현이 옆으로 오네?
아니야, 누나 가지마. 다시.
저는 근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갑니다.
닥치고 돌격입니다.
그렇군요.
거기까지.
앗!
치우세요.
아, 아프네.
처단합니다.
도와줘. 처단합니다. 거기까지 힘을 보태주십시오. 구속! 충복하세요. 처단합니다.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안 뛰어든 줄 알았잖아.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좋은 흐름이네요.
보자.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데려놔 지금. 박스 좀 부셔봐.
힘을 보태주십시오.
부셨어.
고마워, 다른
너 스펙이 있어서 갈 수 있잖아.
아니, 나 혼자 가면 안 되지.
그리고 내가 탱이고 네가 근딜이잖아.
아니, 나 혼자 가면 안 되지.
아니, 그래서 근딜이 피자에서 왜 탱이 있어?
안녕히.
일도 없는 탱이.
그래서 누나 그 점프하는 스킬 있어 혹시? 자, 빨리.
질풍?
자중하세요.
지금 있어.
성의를 표하세요.
와, 갑자기 체력이 겁나 많이 늘어나.
아, 난 죽었다.
침묵의 시간을
자중하세요. 자중하세요.
난 실패했다. 어? 치료했더니 치지 말락하네?
다들 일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부족함을 자중하세요.
아, 바로 났는데?
시드니가 저기에서 저렇게 걸려있으면 안 되는데.
젠장. 야, 이걸 오정광이 남,
이거 탄야가 다 해먹었다.
이게 오정광이 나냐.
우리가 살리고 싶었다는 이유로 이렇게 다 터졌어.
그러게.
방템을 끼고 파편의 회오리를 돌려보겠어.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빠지는데?
야, 니 사라도 잡아.
경찰의 힘을 느끼십시오.
행복하세요.
너 절대 놓치지 않겠다.
굿. 도와줘. 치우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왜 너무 갔는데?
자중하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야, 죽여. 죽일 수 있어?
어, 죽였어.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치우세요.
아니야, 가, 가지 마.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같이 쳐볼까요?
자중하세요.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상황이 좋지 않. 트루퍼를 조정해보겠어요.
빠지라니까. 말 더럽게 야.
갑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원래 말 더럽게 안, 안 하는 녀석들이잖아.
힘을 보태주십시오.
나, 나는 빠졌어. 앞에 내가 봐줘야겠구만.
야, 씨발, 궁 썼어, 그냥.
갑니다.
내려와, 임마.
치우세요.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못 나갔어. 아니,
아, 졌다, 이거.
탄야 궁까지 빼줬는데.
어, 아쉽네.
아쉽긴 아쉬웠지, 진짜. 나 시드니 캐닉 좀. <laughs>
결국 그걸로 하려고?
어, 어떻게 튀겨줄까? <laughs>